안녕하세요. 완도입니다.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입니다. 싱싱하고요. 그 다음에 보성 뻘락지입니다. 스무 마리에 칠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는 보성 뻘락지고요. 그 다음에 감, 어, 완도 매생이입니다. 다섯 재기씩 판매하고 있고 열 재기 판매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매생이하고 어, 자연산굴하고 매생이 어, 세트로 판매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양식굴하고 어, 매생이하고 똑같이 같이 세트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. 새꼬막도 판매합니다. 삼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새꼬막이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갈치포 판매합니다. 반건조 갈치포 스무 마리, 마흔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간고등어입니다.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. 열 마리, 스무 마리. 그 다음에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. 러시아산 코다리 열 마리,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공 국내에서 있고요. 안녕하세요. 완도서입니다. 바라조기인데요. 가장 선도가 좋은 목포생물 참조기입니다. 이 선도 보이시죠? 이 선도 때문에 드시는 게 이 바라조기입니다. 그리고 풀치입니다. 가장 작은 갈치를 풀치라 하는데요. 반상자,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. 그 다음에 병어입니다. 사시미 병어고요. 다섯 마리, 열 마리, 스무 마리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고요. 당연히 횟감 가능합니다. 정말 싱싱한 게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이시미 병어 갖고 왔습니다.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시미 병어고요. 세 마리, 다섯 마리, 열 마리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장 큰 병어입니다. 그리고 자랭이 병어입니다. 자랭이 병어는 가장 작은 병어인데요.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랭이 병어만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만큼 싱싱하고요. 오늘도 헨 육젓 갖고 왔습니다. 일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고요. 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총 팔 킬로그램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, 신안산 추젓입니다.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. 어, 가장 많이 나가는 추젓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북새우젓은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. 북새우젓 같은 경우는 김치에 갈아 넣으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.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시원하고